금일 특검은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 특수공무집행 방해죄 등으로 체포영장을 청구하였습니다. 경찰의 출석 요구에 이 회에 걸쳐 불응하고 특검이 수사를 개시한 유월 십팔일 이후인 십구일에도 출석에 불응하면서 이후 소환에도 응하지 않을 것을 명백히 밝히고 있는 바 유월 이십삼일 사건을 인계받은 특검은 사건의 연속성을 고려하여 조사를 위해서 체포영장을 청구하게 된 겁니다.
내란 특검팀이 이십사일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체포영장을 청구하는 등 고강도 압박 수사의 속도를 내고 있다. 이에 윤 전 대통령 측이 강력히 반발하며 위법하다는 의견서를 이십오일 법원에 제출했다. 윤 전 대통령 측 법률대리인단은 이날 입장문을 내고 사안의 중대성과 절차적 위법성을 충분히 소명했다고 밝혔다. 대리인단은 현재까지 특검으로부터 단 한 차례의 소환 통보도 받은 적이 없다면서 기본적인 절차를 모두 생략한 채 특검이 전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청구한 것은 납득할 수 없는 조치이며 피의자의 방어권과 인권을 심각하게 침해하는 행위라고 지적했다. 법원은 이르면 이십오일 체포영장 발부 여부를 결정할 전망이다.